우리 이제 유방암을 위한 차, 이거는 유방암에 해당되는 것보다도 모든 암에 다 해당이 되는데, 일단은 유방암은 비만하고 관련이 많기 때문에 비만을 줄일 수 있는 차였으면 좋겠죠. 그러면 이제 거기 따지면 녹차가 제일 좋아요. 녹차가. 녹차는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, 그 특히 녹차 속에 있는 성분들은 에너지 소비시킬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 특히 이제 이지씨지가 많은 그런 녹차가 좋겠고, 그리고 이제 그 외에 이제 비타민들이 많은, 요즘에 한창 레몬수가 많이 유행을 하죠. 레몬차라든지, 그 다음에 비타민 나무차라든지, 뭐 연잎차라든지, 또 이제 카모마일도 상당히 우리가 항암 작용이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. 카모마일 차라든지. 일단은 우리가 차라고 돼 있는 부분들은 나쁘지는 않아요. 그래서 특히 저는 우리 유방암 환자들한테는 에너지를 많이 태울 수 있는 녹차를 가장 권하고 싶습니다.